뉴스오늘 매주 화요일에는 내년 사월 경인지역의 총선 지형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서치 한국 여론정책연구센터 조대원 센터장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주거복지위원회 박성민 부위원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고양시 저희가 살펴볼 텐데요. 여기에 대해 자유로운 의견 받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양갑부터 저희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갑은 심상정 의원이 오랫동안 이 지역에서 터줏대감 노릇을 해왔는데 이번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고양시 갑 선거구는 그 덕양갑으로 시작된 이천 년 이후 총 여덟 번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어, 이천팔 년 한나라당이 딱 한 번 승리한 것 제외하고는 일곱 번을 어, 진보 정당들이 승리를 한 곳입니다.
예.
뭐 그중에는 유시민 작가가 여기서 두 번 승리한 또 전력이 있고요. 심상정 현 의원이 그 통합진보당과 정의당으로 연달아 세 번 당선된 지역입니다. 하지만 뭐 권불 십 년이라고 요즘 정의당 인기가 뭐 최저고 또 심상정 의원에 대한 피로도도 지역에서 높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선거를 어, 맞게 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고요. 뭐 이에 반해서 민주당은 드디어 탈환 기회를 가졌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 예.
원래는 여기서 민주당 후보가 아예 출전을 안 하는 경우들도 있었잖아요.
아니요. 민주당이 나와도 삼자 구도에서도 어, 정의당이 승리할 정도로 이 지역은 진보 성향이 아주 강한 지역입니다.
나와도. 음. 예.
예, 그래서 어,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도 어, 삼 당이 다 후보를 냈는데 아주 근소한 차이로 어, 심상정 의원이 일 등을 했고 미래통합당이 이 등, 그다음에 민주당이 삼 등을 했죠. 그래서 현재 그때 출전해서 이제 그 삼 위를 차지했던 문명순 지역위원장이 지역을 사 년 동안 열심히 닦았지만은, 어, 당내외 평가에서는 이번에도 뭐 심상정과 교력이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평가가 있어서 일찌감치 이재준 전 고양시장이 이 지역에, 어, 이 지역을 지역구로 정하고 열심히 뛰고 있고요.
예.
특히나 그, 어, 외부에서 어, 방, 각종 방송에 출연해서 민주당 편을 많이 들면서 이제 민주당 지지층들한테 인지도를 높여온 김성애, 에, 싱크와이 소장이 이 지역에 출사표를 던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출마 기자회견하고 출판 기념회를 동시에 열면서 출마 의지를 밝히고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에서도 현재 당협위원장이 삼 년 동안 이제 이 지역을 열심히 닦아왔지만, 어, 기초의원 출신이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도 어, 후보의 인물 경쟁력이 처지면 지난번과 같이 또 이 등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가 여당 지지층 사이에 있다 보니까 이제 이름이 나오는 게 원희룡.
예. 아.
그래서 원희룡 정도 나오면 이번에 이길 수 있다는, 어, 지역 내 평가가 있고, 그리고 실제로 여론조사를 돌려보니까 원희룡 장관을 넣으니까 여기 민주당의 그 세 명의 후보 있지 않습니까?
예.
문명순, 이재준, 김성애를 다 넣으니까 뭐 일 등을 하기도 하고 근소한 차로 이 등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역 내에서는 상당히 여권 지지층에서 이번에는 한번 이겨볼 수 있지 않나 이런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원희룡 장관 이제 전 장관 얘기 이제 출마 얘기 몸을 풀고 있다 이런 얘기 듣다 보니까 뭐 고향갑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계양을 출마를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는데 심상정 현 의원 지켜야 되는데 원희룡 전 장관에 대해서 어금니 꽉 깨무시라 <laughs> 이런 얘기도 했더라고요.
어, 고양갑 같은 경우는 정의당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특별한 지역이죠. 왜냐하면 여기서 그 심상정 의원이 내리 사선을 했거든요. 내리 사선을 하고 또 그 우리나라 같이 극단의 양당 체제 안에서 어, 소수 정당인 정의당이 수도권에서 지역구를 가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다. 뭐 안타깝게 돌아가신 고 노회찬 의원 정도가 이제 지역구를 수도권에서 가져가셨는데, 그 한 오 개월 전에 이제 국회 업무보고 때 이제 그 언론에서 국민의힘의 원희룡 장관이 고양갑에 나온다 그렇게 언론에 나왔었어요. 그때 당시에 또 심상정 의원이 나오려면 좋다. 하지만 어금니 꽉 깨물고 나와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었고요. 아, 또 다시 또 회자된 게 또 한 이 주 전에 문명순 그 민주당 지역위원장이 아, 국회 소통관에서 이제 그, 어, 출마 기자회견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원희룡 장관에게 몸값 키우는 언론 플레이 그만하고 고양갑 총선 출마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뭐 문명순 지역위원장은 본인이 친명이다 이런 또 얘기를 하려고 이런 부분을 얘기한 부분이고요. 어, 원희룡 장관이 뭐 고양갑에서 직접 자기가 나오겠다고 한 적은 없어요. 근데 뭐 원희룡 장관 입장에서는 이런 언론을 좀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본인이 대선 주자급이다 그런 걸 또 인식을 좀 시켜주는 거 아니게 아니나 좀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고양갑보다는 현재 입장에서는 뭐 국민의힘 공관위에서 결정해야 되겠지만 아마 계양을에 더 방점을 찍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이번에는 고양갑에 이어서 다른 얘기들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고양 전반적으로 살펴봐도 표심을 흔들 현안들 좀 살펴보도록 하면 아무래도 현안 중에는 가장 문제 부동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거고, 그리고 일기 신도시들이 많이 몰려들 있기 때문에 현안은 뭐가 될 것인지 대충 요 정도로 잡히는 거죠? 예.
예, 그 이 주 전에 국민의힘 권순영 당협위원장이 출마 선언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불모지처럼 활용 못하고 있는 그린벨트 해지 법안과 그다음에 수도권 균형 발전을 위해서 힘썼겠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도 뭘 얘기했냐면 지난 팔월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탈락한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같은 지역 현안도 반드시 해결하겠다. 음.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고양갑 지역이 고양시 내에서도 가장 낙후된 지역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다 보니까 각종 개발 공약들을 이제 여러 후보들이 당에 관계없이 많이 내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각 후보들이 내고 있는데 지역 주민들이 받아들이기에는 그렇다면 이 문제를 누가 잘, 가장 잘 해결할 것이냐.
예.
이왕이면 이 정권의 실세이자 국토부 장관 출신인 원희룡이 제일 잘 해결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이제 여권 지지층 사이에서 이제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인물 원희룡 의원이 이제 여기 저기 장관이 여기에 출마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역에서는 계속 그런 얘기가 돌고 있고, 어, 그걸 토대로 원희룡 장관에 대한 출마 요구가 여권 지지층 사이에서 계속, 어, 빗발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네.